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익히 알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그 금식 기도 끝나자마자 마귀는 예수님을 찾아와 시험하며 그 길을 가로막는 것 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은 이 마귀의 시험조차도 넉넉히 물리치시며 담대하게 그 공생애 사역 출발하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돌아보기 원하는 것은 예수님을 유혹하며 시험했던 마귀, 그 마귀의 유혹의 전략이 무엇인가, 시험의 방법이 무엇인가 몇 가지로 살펴보면서 우리에게도 찾아올 수 있는 그 유혹에 대해서 다시금 대비하며 점검하는 이 아침의 시간으로 함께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몇 가지 좀 길게 나오고 있는데요. 간단간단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좀 들어보면서 참으로 그러한가, 내 삶에도 그렇게 역사하고 있는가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유혹했던 사단, 그는 어떤 방법으로서 우리를 시험하며 도전하고 있을까? 첫 번째로 돌아보기 원하는 것은 마귀의 유혹, 사단의 유혹은 누구에게나 예외가 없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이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믿음 좋은 사람한테나 찾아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는 반대로 믿음 없는 사람이나 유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요. 오늘 그도 본문의 말씀에 보면 사단은 누구까지 유혹했다, 시험했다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 예수님까지도 찾아와 그 예수님의 사역을 가로막으며 유혹하여 걸려 넘어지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사단의 도전이요 유혹일 것인데, 예수님도 시험 당하셨다면 우리도 예외는 아닐 것이다. 우리에게도 여전히 우는 사자와 같이 돌아다니며 우리의 삶을 시험하는 것, 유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단의 역사일 것인데 이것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사단은 언제나 예고 없이 찾아오는 법이다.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것, 그것이 바로 사단의 시험이요 유혹일 수 있겠다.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내가 삼십오 일 뒤에 실험, 시험하러 갈 테니까 기다리고 계시오. 여러분, 예고장을 던지는 마귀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까? 아니죠. 끝나고 나니까, 사십 일 금식 잘 끝내고 나니까 갑작스럽게 찾아와 예수님을 시험하는 사단의 모습 발견하게 됩니다.
에덴 동산 시절 첫 번째 시험 때도 그러하였습니다. 하와를 찾아올 때, 아담을 찾아올 때 내가 언제 찾아갈 것이니 준비하고 있으라, 그렇게 먼저 예고해 주지 않습니다. 언제나 생각하지 못한 그때에, 예상치 못한 그때 사단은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 우리를 시험하며 걸려 넘어지도록 만들 수 있을 것인데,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깨어 대비하는 자세, 깨어 준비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 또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또한 사단의 시험은 환경에 관계없이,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다. 또한 돌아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지금 어디서 시험 당하셨습니까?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였습니다. 그런데 앞서 아담과 하와의 유혹을, 시험을 말씀드렸는데 그때 사단은 어디서 그들을 유혹하였습니까? 바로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유혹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에덴, 모든 것이 갖추어진 곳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도, 모든 것이 갖추어진 상황 속에서도 사단은 우리를 시험하며 유혹할 수 있을 것인데, 그러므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환경이 아니라 내 마음을, 내 중심을, 생각을 잘 지킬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우리 또한 돌아보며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에도 시험은 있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교회 안에도 시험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 말씀 묵상할 때마다 놀라운 게 뭔지 압니까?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며 하나님 아버지와 깊이 교제하고 성령 충만한 그때에 누가 찾아왔다고요? 사단이 찾아와 예수님을 시험했다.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역자들끼리에서 이렇게 종종 하는 말이, 수련회 끝나고 은혜 받은 그 마지막 날이 가장 위험할 수 있다. 네, 그때를 단디 붙잡아 줘야 된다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서 집에 돌아왔다 생각하는데요. 지난 우리 뭐 이렇게 중고등부 수련회 마치고도 어떤 부모님 그런 얘기 하던데, 애가 하나도 안 바뀐 것 같아요. 애가 와서 짜증만 <laughs> 부려요. 또 싸웠다고. 그날 저녁에 싸웠다고. 원래 그런 거라고. 은혜가 넘치는 그곳에 사단도 많이 역사한다고. 네, 은혜가 넘치는 그곳에도 사단은 역사할 수 있을 것인데, 중요한 것이 뭐냐? 상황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는 게 필요하겠다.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주의해야 될 상황이 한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뭐냐?
혼자 있을 그때에, 홀로 있을 그때 사단은 우리를 더 잘 찾아오며 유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혼자 계십니다. 하와 혼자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다윗 어떻습니까? 모든 신하와 군병들이 전쟁터에 나가 있을 때 홀로 궁에 남아있는 그때에 그는 밧세바를 범하는 유혹을 받아 거기에 걸려 넘어졌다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홀로 있는 그때가 어쩌면 가장 위험한 때, 가장 잘 넘어질 수 있을 그때일 것인데 혼자 있을 그때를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우리는 또한 준비하며 대비할 수 있어야 되겠다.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단의 시험 어떤 것인가? 사단은 반드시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 유혹은 반복하여 계속되는 것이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십삼 절에 보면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시험 다 하고 물리쳤는데요, 어떻게 됐다고요? 완전히 떠난 것이 아니라 얼마 동안만 떠났다 성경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시금 돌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 중에 사단이 언제 돌아온지 기억나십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니 예수님이 자신의 십자가 고난을 예고하기 시작하십니다. 근데 그러, 그때 돌연 베드로가 하는 말이 뭐냐? 예수님, 그럴 수 없습니다. 어찌 당신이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가로막으며 서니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 말씀하셨던 거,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 놀라운 것은요, 이번에는 사단의 모양이 온 게 아니라 예수님이 가장 사랑했던 애제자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사단의 역사가 있음을 성경이 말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찾아오는데, 끊임없이 찾아오는데 놀라운 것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자의 모습으로 찾아와 우리를 유혹할 수도 있겠다. 네, 그래서 뭐 여러분, 아내분이 남편이 다 마귀다 사단이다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나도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될 수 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내 뜻을 먼저 생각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내 마음을 먼저 생각하면 내 사랑하는 가정에게, 가족에게, 동료에게 나도 사단과 같이 역사하여 그를 걸려 넘어지게 할 수도 있을 것인데, 그리하여서 우리는 또한 스스로를 늘 주의하여 조심할 수 있어야 되겠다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단의 유혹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 네, 이렇게 막 유혹 몰려오는데 이 상황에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충만하셨고 말씀으로써 그 사단을 물리쳤노라. 성령 충만, 말씀 충만이 이 모든 시험의 승리의 비결이요 방법임을 마지막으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예수님 육신은 너무나 굶주리고 배고픈 상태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셔서 육신의 힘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근데요, 무엇이 충만했다고요? 성령으로 충만하니 그 영이 충만하여 가득 채워졌더니 그가 사단의 시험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갔더라. 육신의 어떠함으로는, 육신의 무엇으로는 영의 공격을, 영의 시험을 이길 수 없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망하며 바라는 것은 늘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써 성령 충만을 구하여 사단의 시험 앞에 담대히 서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기에 앞서서 하나님, 내 영이 주의 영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내 영이 주의 말씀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날마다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도록 만들어가는 그 사단의 공격 앞에서 주여 온전히 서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주신 그 사명의 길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